예배를 이렇게 준비해요. 첫 번째, 하나님께 예배드릴 공간을 만들어요. 성경책, 십자가, 말씀 액자 등을 준비하여 일상의 공간을 거룩한 예배 공간으로 만들어요. 두 번째, 예배 인도, 기도, 말씀 읽기 담당자를 미리 정하세요. 세 번째, 나의 생각과 마음을 준비해요. 우리 가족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배합니다. 우리 가족을 예배 자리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화면의 기도를 함께 드려요. 우리의 마음을 가득 담아 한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의 하나님 선하신 목자, 나의 하나님 놀라운 인도자, 나보다 한 걸음 앞서가시어 내 길을 평안으로 인도해 참 좋으신 하나님, 나의 귀한 목자, 나 힘들어 멈춰서면 조용히 다가와 손 꼭 잡아주시는 내 선하신 목자, 나 두려워 물러서면 주 날개로 품어 날 인도하시는 나의 선하신 목자. 나의 하나님 선하신 목자, 나의 하나님 놀라운 인도자, 나보다 한 걸음 앞서가시어 내 길을 평안으로 인도해 참 좋으신 하나님, 나의 귀한 목자, 나 힘들어 물러서면 조용히 다가와 손 꼭 잡아주시는 내 선하신 목자, 나 두려워 물러서면 주 날개로 품어 날 인도하시는 나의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하시는 나의 선하신 목자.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며 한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봐요. 오늘 말씀에서는 어떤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귀를 쫑긋, 마음을 활짝 열고 성경 이야기를 들어봐요.
로마 제국은 당시 가장 힘있는 나라였어요. 로마 황제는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어요. 옥에 가두고 무서운 벌을 내렸지요. 잔인한 방법으로 그들을 죽이기도 했답니다. 이런 일을 겪자 믿음을 버리려는 그리스도인들이 생겨났어요. 이 모습이 안타까웠던 누군가가 그들에게 편지를 썼어요. 그 편지가 바로 히브리서랍니다. 그는 믿음을 달리기에 비유했어요. 마라톤을 생각해보세요. 경기가 끝나면 수많은 관중이 환호하고 선수에게 멋진 메달과 면류관이 주어지는 것처럼 믿음의 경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믿음의 경주를 잘 마친다면 예수님이 두 팔 벌려 우리를 맞아주실 거예요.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우리에게 상급으로 주어진답니다. 여러분도 믿음의 경주를 잘하고 싶다고요? 그 비결은 오직 단 하나. 예수님만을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 모두 예수님만 바라보며 믿음의 경주를 완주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족에게 어떤 말씀의 은혜를 부어주셨나요? 잠깐 영상을 정지하고 질문을 읽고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마음 모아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화면을 보고 함께 기도드려요. 다 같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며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